뭐 하시는 거죠? <laughs> 안녕하세요, 시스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우!
김선비입니다. 잘 지냈어요?
<laughs> 저요?
네.
그냥 뭐.
머리가 스타일이 야한 생각을 많이 해서 그런가 갑자기 길었네.
네. 네, 갑자기 한 2주 만에 <laughs> 한 30cm가 잘 나와요.
어. <laughs> 그니까요. 아니, 어떻게 2주만 이렇게 잘라.
내 머리 스타일을 좀 바꿔봤어. 맨날 단발머리만 해서 지겨워가지고.
그러니까 들어왔다가 사무실 잘못 찾아온 줄 알고 <laughs> 나갔다 다시 들어왔는데,
네, 오버하지 마시고요. 자, <laughs> 네.
저번 방송 봤어요? 제가 편집해서 올린 거?
네, 네. 김선비 님이 편집한 거 되게 잘 봤는데, 주변 반응 어땠어요?
저보고 말 좀 하라고 무슨 포토존인 줄 알았다고. 밀랍 인형 아니냐 이런 의견이 많아가지고 조금 저번보다 한 2배 정도 조금, 네, 좀 많이 하려고요.
<laughs> 네. 좀 얘기 좀 많이 해주세요. 네. 저는 말이 너무 많다 해가지고, <laughs> 말을 좀 확 줄이려고요.
네. 아니, 줄일 필요 없어요.
<laughs>
제가 편집, 오늘, 네, 게스트.
오늘
찌찌뽕. <laughs> 오늘 게스트 누구죠?
<laughs> 게스트, 자, 등장해주세요. 등장해주세요.
네. 편집한,
안녕!
이거 편집 안 돼요, 이거?
아, 아니야.
아, yeah, myself. Yeah.
예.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네, 김수인입니다. 강사고요. 네, 시스타와 함께 그리고 김선비 강사님과 함께 일하고 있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오늘 주제는 뭐냐면 이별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김수인 강사님이랑 되게 친분이 있어서 <laughs> 개인적으로 저는 김수인 강사님이랑 친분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김수인 강사님의 흑역사 연애를 다 알아요.
잘 캐스팅하셨네요. 네. 말씀 아끼셔야 돼요. 네.
네.
눈물 콧물 한번 짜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한번 오늘 또 기억을 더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얘기가 아니더라도 제가 주변 지인 얘기.
아니요, 당신 얘기해줘요.
그러니까 제 얘기 마냥.
당신
그러니까 제 얘기 마냥.
얘기요. 네, 당신 얘기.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본인이 경험한 최악의 이별 있어요?
차기가 제가 경험한 건 아닌데.
네.
<laughs> 제가 경험한 건 아닌데.
네. 네, 그렇게 다 애둘러서
곧,
네.
얘기하죠.
그거 같아요.
네.
예를 들면 저는 그때 제 얘기가 아니라
선생님 실수하셨는데, 예.
아, 자꾸 제 얘기라고 강조 안 하면.
<laughs> 제 얘기가 아니라 다른 지인이 남자친구가 뭔가 하루는 이상하대요.
네.
그래서 너무 느낌이 이상해서 조금 뒷조사를 했겠죠. 뒷조사를 딱 했는데 소개팅을 한 거예요.
어?
최악의 이별 장면입니다. 최악의 이별 장면.
네. 빨리.
카페에서 헤어진 거?
카페에서 헤어진 게 왜 최악의 이별이죠? 보통 다 거기서 헤어지지 않나요?
그죠. 등산 갔다 헤어지죠. 나 먼저 내려가 있을게. 너 공기 좀만 더 마시고 와. 아니면 내가 B코스로 내려갈 테니까 너 초보자
나 웃겼던 이별은 있어. 웃겼던 이별.
아, 웃겼다, 이거 되게.
수련자용 코스로 와.
이별도 내가 이제 얘기를 하다가 카페에서 막 이야기를 하다 콧물이 나오는 거야.
어.
네.
울다가. <laughs> 서로 슬프니까.
개콘처럼 갑자기 콧물을 흘리니까 야, 왜 헤어져? 나 네 콧물도 꼴 보기 싫어.
아니, 아니. 근데 이제 서로가 이제 아니까, 어렸을 때니까 그 휴지를 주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 콧물 딱 휴지 닦으면서.
근데 그 휴지를 펴보니까 이별하자 써있는 거야.
아! 아, 뭔 소리야.
아니, 무슨 소리야. <laughs> 되게 진지한 상황인데 콧물이 나면서
말라고.
네.
웃겼던 상황이 된 적은 있었는데, 저는 뭐 되게 이별을 조곤조곤 하는 스타일이라서,
상황이. 음.
보통 본인이 먼저 이야기하는 스타일이에요?
싸우진 않아요.
아니면은 헤어지자고 상대방이 먼저 말하는 스타일이에요?
저는 약간 코너를 몰아요. 이별할 때.
이별 준비 아니에요, 그게?
아, 근데 당신이 그러면 그렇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이별할 생각은 없는데
듣게끔?
응.
내가 막 섭섭한 걸 얘기하다가 일단 참다가 참다가 폭발한 스타일이라서 이게 결국에 상대방이 느낄 때는 내가 코너를 몬다고 생각하는 거야.
음.
그러니까 복선을 깐다 생각하는 거예요.
그치, 그치. 그러면서 자기가 이별을 말을 나오게끔 하는 것 같아, 나는.
아, 선수네. <laughs> 이 정도면 선수
<laughs>
그러니까 암묵적으로는 본인이 한 거예요, 선고를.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
음.
그러니까,
내 얘기는 아니고요. 제 아는 지인 얘기라서.
아, 다 근데 제가 들어본 얘기 같죠?
근데 보통 여자들이 최악의 이별이라고 손꼽으면서 좀 약간 뭐였지? 최악의 남자라고 손꼽는 게 헤어지자는 말을 내가 내뱉게끔 말하는 남자.
하는 남자. 아,
그걸 최악으로
아,
그럼 난 최악의 여자.
꼽거든.
근데 저도 그래요.
왜?
저는,
그러니까 나쁜 여자가 되기 싫어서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나는 대놓고 얘기해요. 오빠가 이별하자 얘기해, 이렇게. <laughs>
<laughs> 이거 뭐야?
진짜 내 입에서 안 나오게. 내 입에서는 그 말이 안
이 감독.
이거야?
나오게.
야, 너가
<laughs>
진짜.
이별하기로, 너가 말해. 이런 거야?
어쨌든 결론은 그 사람이 이별하자 한 거니까. 그래서, 아, 오빠가 얘기해. 막 이렇게.
자, 이 감독이네. 자, 남자 배우 이별 들어갈 또 이별씬 들어갑니다. 이별 큐!
이별하자.
오빠가 얘기해.
<laughs>
<laughs> 네가 얘기해.
<laughs> 나 얘기 안 할 거야.
이런 거.
오.
그럴 수도 있겠네.
그 말 자체가 나오기 힘들어요, 진짜.
너무 어려워. 왜냐면 나를 사랑하니까, 좋아하면 엄청 어렵지.
헤어지자 이 네 글자 뱉기가 몇 가지 차 있는 거죠.
엄청 어려워요.
턱 끝까지 차 있다가.
근데 저는 사귈 때, 남자를 만날 때 절대 이야기를 잘 안 해요, 먼저.
헤어지자고.
쉽게 하게끔 해야죠.
사귀자고는 먼저 해요?
와, 김수인 강사님.
오.
다 여기서 배웠습니다. <laughs>
<laughs> 김수인 강사님.
오늘 이후로 조금 두 분이랑 가까이 안 지내요. <laughs>
아니에요. 제 지인들 얘기라서.
지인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나는 김선비 씨 최악의 이별 아는데, 들었는데.
궁금해요. 어, 진짜?
사당역에서.
얘기해줘요, 뭔데?
<laughs> 사당역에서.
그래요? 어떤 거였죠?
<laughs> 너무 많이 해봤나 보다, 사당역에서.
아, 이별 할 때마다 사당역에 가는 거지. <laughs> 이별은 사당역.
사당역 이별의 장소. 핫스팟, 이별
몇
그 포맨
핫스팟.
번 출구, 몇 번 출구.
노래처럼 사당역 4번 출구 앞이야. <laughs>
사당역을 못 가.
사당역.
사당을 못 가.
권사군이 사당역 4번 출구 앞이야. <laughs>
아, 웃겨. 아, 이별, 뭐 얘기해보세요.
나 그 얘기해줘. 완전 치고받고 싸웠다고.
아, 치고받고 싸운 게 아니라 제가 일방적으로 맞은 거예요. 우리 신체 부위 중에 그 전문용어로 갑바라는 데가 있어요. <laughs> 시스타 같은 경우는 그 소리 듣고 콧방귀도 안 끼고 오히려 더 센 걸로 잽을 훅으로 받아쳤을 텐데 그 사람은 조금 그거를 조금 약간 이해를 못했나 봐요.
받아쳤을 건데. 음.
멘탈이 약했나 봐. 쿠쿠다스 멘탈이었나 봐.
쿠쿠다스 맛있네.
여려서 그렇지, 여려서 마음.
여려가지고 그냥 그렇게 이별했어.
마음이 여리니까.
최악이 아니고 허무한 이별. 너무 허무했어.
맞았잖아. <laughs> 상처가 나고.
멍도 안 들었고 어쨌든
마음에 멍이 들었으니까.
그죠. 약간 CPR 당한 느낌이었어요.
알겠습니다.
훅 이렇게 알죠.
자, 최악의 이별. 자, 여기까지 들어봤고요.
본인의 최악의 이별 들어봐야죠.
네, 됐습니다. 네.